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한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오 층짜리 빌라입니다. 어, 아마 이렇게 뭐 화려하진 않고요. 어, 그냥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을 조금 추천해 드릴게요. 집이 굉장히 큽니다. 자, 지금 비가 조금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우산이 살짝 보이죠? 네, 죄송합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은 다 이제 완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어, 여기가 이제 격주차로 해갖고 들어가시죠. 네 대, 두 대, 두 대씩 들어가고요. 총 여덟 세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쪽에 여덟 대, 아, 여덟 대가 아니고 네 대, 그리고 여기도 격주차로 네 대. 주차가 조금 격주차로 들어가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거실이 넓고 방이 조금 작냐, 거실이 작고 방이 큰 사이즈. 요즘에는 방이 큰 게 조금 대세기 때문에 저는 방 사이즈가 큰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예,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이 이제 신발장으로 총 세 칸으로 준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기면, 보시게 되면은 뭐 삼, 사인 가족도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우산꽂이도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세 개 중에 가운데를 전신 거울을 쓰다 보니까 나가실 때 옷매무새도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좋은 구조로 돼 있고요. 당연히 하브디움 시공돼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레이톤으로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실내, 실내는 이제 강마루로 바닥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독특하게 보시면은 좌측으로 이제 거실이고요. 우측으로 주방입니다. 그래서 이 뭐랄까 조금 길어요. 이 여유 공간이 길게 빠져 있고 가운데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거실이 좀 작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어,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어, 모든 걸 다 빼버리고 가격을 저렴하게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큰 집이 이 가격대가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딱 여기가 아트월 공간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현관 때문에 살짝 조금 꺾이면, 꺾임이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트월 거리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아마 이쪽으로 소파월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편하게 잡으셔도 됩니다. 이쪽으로 아트월 잡으셔도 되고요. 이쪽으로 넉넉하게 소파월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편하게 위치는 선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트월 자리가 딱 맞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거실 폭은 삼 미터 오십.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삼 미터 오십 정도는 넉넉하게 보실 수 있는, 어, 거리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깔끔하긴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벽 때문에 이렇게 살짝 꺾였죠. 대신에 이 길이, 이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멀게 느껴져요. 여기가 여유 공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그레이 톤, 투톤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환기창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냉장고 자리 근데 한 칸이네요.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뭐 여유롭게 이쪽도 잡으셔도 되고 이 반대편에서도 냉장고 자리 잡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식탁 자리, 이게 이제 식탁 등이긴 한데 식탁 자리를 잘 잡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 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이런 식으로 한 평 정도, 어, 여기다 진짜 시스템장 해놓으면은 진짜 이쁠 것 같네요. 그래서 한 평 정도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여기 현장은 잘 아셔야 될 겁니다. 자, 안방 사이즈 어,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생각보다도 어, 작지 않은 사이즈로 안방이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면 크게 무난한 안방 사이즈. 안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삼천오백, 거의 열두 자 정도 나오네요. 네, 삼천오백에 삼천입니다. 생각보다 작지 않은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있어요, 부부욕실에. 그래서, 어, 샤워는 가능하긴 할 것 같습니다, 문을 닫으면은. 그래서 나쁘지 않은 부부욕실 사이즈. 네, 조금 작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 큰 집에서 아, 조금 더 크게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이렇게 안방하고 좀 이 주방으로 통해서 들어가는 두 번째 방. 네, 전 처음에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습니다. 와, 두 번째 방도요, 생각보다 커요. 여기는 방 세 개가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측정 한번 해드리면은 와, 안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죠. 삼천사백에 삼천, 안방은 삼천오백에 삼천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방 사이즈가 열 자가 넘어요. 중간방이 열 자, 열한 자 정도 되는 중간방 사이즈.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 집은 말 그대로 큰 집, 방이 큰 사람, 방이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제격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도 안방이에요. 와, 방 세 개가 그냥 안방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는 대신 한 개예요. 여기를 세탁실을 쓰셔야 되는데 살짝 겉이 꺾이면서, 네, 그래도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정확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정갈하게 넓게 잘 빠져 있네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살짝 꺾였죠. 네, 보시면 살짝 이렇게 꺾인 듯한 느낌이 있어요. 건물 지형 때문에 꺾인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안쪽으로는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가장 큰 거는 방 사이즈입니다. 네. 방 사이즈가 말도 못하게 지금 너무 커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드리면은 아, 여기는 안방보다 더 커요. 삼천팔백입니다. 삼천팔백에 이천칠백, 열두 자, 거의 열세 자, 아홉 자예요. 폭은 살짝 조금 작긴 한데, 어, 이 깊이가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들이 다 큼지막하게 빠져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별도로 팬트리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요. 네, 수납장, 세면대, 변기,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현장은요, 뭐 그렇게 화려하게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화려함을 다 뺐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집을 크게 뽑고요, 가격을 저렴하게 뽑아놨습니다. 이 정도 큰 사이즈 인천에서 이 가격대 절대 찾아보실 수 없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